오늘 네 번째 어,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GV 팔십 삼 점 영 AWD 차량, 어, 최초 등록 이십 년 십일월 디젤입니다. 디젤 차량이고 삼만 이천 킬로미터 굉장히 깔끔하게 탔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원래는 오천오백삼십만 원 광고 나갔는데요. 오천, 아, 저, 저, 오백오십만 원 빠졌습니다. 사자, 그러니까 오자가 바뀌고 사자가 달렸어요. 뭐 사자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 있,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자가 아닌 사천만 원대라는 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야, 뭐 사천구백팔십, 오천만 원 아니냐 하는데 아닙니다. 사천만 원대입니다. 어쨌든 사천만 원대 차량이고 사고는 없습니다. 어, 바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성능 기록부에 하나도 체크된 건 없고요. 자, 보험 이력이 삼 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렌트라든지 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인데 삼 회에 세세하게 보면요. 한 건이 어, 부품이 구십구만 원, 그 다음에 한 건이 제가 봤을 때 미수선 처리하신 것 같은데 어, 제가 봐서 앞범버 내지는 뒷범버를 뭔가 이렇게 수리하면서 이 이력이 남은 게 아닐까. 왜? 성능이 체크된 게 없기 때문에. 요새 성능으로 장난치면 거기는 이겁니다, 이거. 네, 그렇기 때문에 성능으로 절대 장난 못 쳐요. 그래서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차량들은 어, 좀 덜 뭐라 그러죠. 얼마 전에 제가 그, 그 체크, 체크는 되었는데 보험 이력이 없는 차를 한번 판매를 했던 적이 있는데 고객님이 어, 왜 보험 이력이 없는데 성능 기록부에 체크가 되어 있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약간 고객님들이 받아들이시기 조금 좀 이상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의심할 수도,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얘는 또 반대의 상황이잖아요. 얘네들은 우리가 이제 앞범버 내지는 뒷범버 같은 경우는 백 번 수리를 하더라도 어, 무사고 차량으로 등재가 될 뿐더러 성능 점검제에 얘네들은 표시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어요. 다시 말해서 그 얘를 바꿨다고 해가지고 뭐 성능 기록부에 더블유, X 체크할 수 있는 부분 자체가 없다는 거죠. 네, 얘네들 떼내면은 안에 라디에이터 서포터부터 시작해서 휀다, 후드, 양휀다, 도, 도어, 뭐 뒤핸다, 천장, 사이드 실 어, 이런 것들은 체크가 될 수 있어요. 뼈대 마찬가지. 근데 이제 그 앞뒤 범퍼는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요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앞범버 내지는 뒷범버로 수리하면서 아니면 수리 안 하고 미수선 처리를 받았던 어, 이력이 등재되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렇게 추측을 해 봅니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큰 건 아니기 때문에 앞범버만 바꾸, 바꾸더라도 얘도 이제 거의 뭐 수입차 같은 경우는 앞범버 바꾸면 한 이삼백 정도 하잖아요. 비슷합니다. 거의 뭐 번가는 어, 그런 금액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 신차가 비싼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만큼 예, 다른 부품류들도 비싸니까 그렇게 접근해 주시면 되겠다.
예, 그리고 하나 좀 팁을 드리면요, 어, 우리 보험이를 이렇게 보시면 한 건에 뭐 백팔십만 원 이렇게 잡혀 있어 가지고, 야, 이거 백팔십만 원 같으면 차 다 부사신 거 아이가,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 상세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백팔십만 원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부품이 구십구만 원이거든요. 그럼 나머지 뭐 공임, 그다음에 이 도색이 들어갔을 거잖아요. 그거 다 합쳐가지고 금액이 적혀 있는 거기 때문에 총 금액만 보시면 안 되고 그 금액 안에 부품이 얼마 있는지를 보시는 게 어, 이 차량 뭔가 이렇게 뭘 교환했는지 추측한 데 있어 가지고 좀 정확합니다. 그렇게 들어오시면 되겠고, 얘도 마찬가지로 차 번호가 어, 네 대다가 오늘 뭐 저는 개인적으로 번호가 <laughs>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자, 전면부 보여드리면서 마지막 차량 전체적으로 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어, 우리 주유권을 좀 더 챙겨줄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일단 어, 킵을 해, 해놓고 싶다, 전화하세요 고객님. 공오사 삼일팔삼 사육칠칠 전화하시면 되고, 자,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지브이팔십에서는 하이 트림, 그러니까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빌트인 캡만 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인데, 원래 빌트인 캡만 들어가면 휠이 이게 아니거든요. 휠이 이게 이십이 인치가 안 들어간단 말이죠. 근데 전차주분이 휠만 이십이 인치로 업그레이드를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이 차량의 옵션이, 어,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갔는지 적게 들어갔는지 정확하게 알기 쉽지 않다. 근데 아쉽게도 안에 보면은 포피 브레이크 피스톤이 빠져가지고 어, 약간 옵션이 좀 빠지는 차량이구나 하는 걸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모릅니다. 예. 어쨌든 어, 이십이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걸 좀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이육오 사십 이십이, 마모도는 팔십 퍼센트 내지는 구십 퍼센트. 이거 타이어 진짜 비싸거든요. 금호 타이어더라도 이 사이즈면 정말 비싸요. 비싼데 어쨌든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은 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 다음에 티피엠에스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공기압이 부족하거나 이렇게 하면 계기판에 표시가 되겠죠. 자, 조수석 앞펜다 특별히 특이사항 없고, 앞도와 뒷도와 마찬가지로 큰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예, 없고 안쪽에. 근데 이런 데 보면요, 요런 것들 카본으로 이렇게 뭐 된 것들, 그다음 밑에 이런 것들 시트지 이런 게 붙여놓은 것들이 차에 애정이 없으면 솔직히 돈 들여가지고 이렇게 사서 안 붙입니다. 예, 굉장히 관리를 하시면서 타셨던 차량인 것 같고, 안에 보면은 마찬가지 여기 센터 콘솔에도 어, 이렇게 카본 스타일로 이렇게 다 어, 부착을 해 두셨고, 글로브박스 밑에도 이렇게 다 해 두셨다. 매트도 콜 매트, 예, 깔끔하게 어, 다 작업을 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자리 예, 뒷자리도 가죽이 굉장히 깨끗하고 엉덩이 부분 마찬가지 밑에 발매트 부분도 이상이 없다. 예, 굉장히 깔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뒤에 타이어도 앞에 거보다는 조금은 더 다른 것 같은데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육십, 칠십 퍼센트, 예, 앞에는 훨씬 더 많이 남아요. 거의 뭐 앞에 거는 뭐 새거 사시고 얼마 주행이 안 된 것 같고요. 뒤에는 아무래도 이제 하중을 좀 더 받다 보니까 앞에 거보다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앞뒤로 사이즈가 동일하고 옵셋이 똑같기 때문에 위치 교환 하셔가지고 나중에 음, 좀 더 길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도 이런, 어, 깔끔하게 이런 뭐라 그러죠? 하이 글로시 부분에 카본 스타일로 해가지고 밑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동 커튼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뒤 휀다, 뒷밤바 특별히 특이사항 없고 트렁크, 예, 특이사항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 네. 실내가 천장에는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으로 어, 트림이 마련이 되어 있고 천장도 마찬가지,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오 인승입니다. 예, 수납 공간이 별도로 있는 차량이고 오 인승 차량이라서 이렇게 밑에, 어, 특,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아무래도 이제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저 이 열을 이렇게 폴딩하게 되면 더 많은 짐과 뭐 널찍한, 예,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으니까 용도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댓글창 좀 띄워주세요. 몇 분 좀 들어오셨네. 인사를 좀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이어서 설명 좀 드릴게요. 어, 얘도 엉덩이 부분과 등받이 부분 한번 보여주시고, 깨끗하죠? 네, 굉장히 깨끗하고, 어, 댓글 너무 왔다 갔다 하면 헷갈립니다. 피디님 천천히. 예, 오케이. 네, 썬팅도 루마 썬팅, 아, 깨끗하게 자, 저기 시공이 잘 되어 있고, 운전석 시트도 한번 보여주시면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시트도 엉덩이 부분과 등받이 부분이 굉장히 깨끗하다. 맞죠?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깨끗해요. 예. 그리고 이렇게 무드등도 이쁘게 들어오고 있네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확실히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브이식스니까 부드러워요. 예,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자, 내비게이션 보고 계시고, 자, 일단 실키로수부터. 실키로수 삼만 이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누적이 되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내비게이션도 널찍하게, 예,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빌트인 캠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어 가지고, 어, 빌트인 캠가 있다. 예, 기본에서 빌트인 캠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있고 카드 키까지 총 세 개, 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그 타입 기어봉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오토 홀드, 그 다음에 메뉴 변경하는 부분들, 터치식과 버튼식으로 된 공조기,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주행 기본, paddle shift, auto light, 여기 무드등, 그 다음에 하이패스 맵 등, 이씨엠 룸미러, 전자 파킹, 차선 이탈, 메모리 시트, 뭐 기본적인 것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 얘도 카메라 한 번만 바꿔 주실래요? 앞으로. 예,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오는 모습과, 예, 아, 잠깐 다시, 예, 이렇게 엘이디 헤드램프, 그 다음에 상향등도 이상 없이 잘 들어오고 깜빡이도 이상 없이 잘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크락션도 이상 없이 잘 되고, 예, 얘도 마찬가지 엘이디 헤드램프니까 저기 뭐야 auto high beam이 적용이 되었다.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네, 어, 일단 오늘 이렇게 네 대의 차량을 다 설명을 드렸고.